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 오전 여덟 시 일 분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입니다. 자, 오늘도 제이제이 크립토 라이브 지난밤 월가의 움직임 그리고 디지털 자산 시장의 뉴스들 정리할 텐데요. 시월 삼십일일은 비트코인 백서가 나온 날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지금으로부터 십육 년 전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하는 분이 음, 암호화폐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어, 피투피 전자화폐를 만들 수 있다. 어, 많지, 그 분량이 많지 않은 그런, 어, 백서를 어, 이천팔 년 시월 삼십일일 발간을 했습니다. 이 백서 출간일을 맞아서 미국의 대통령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가 X에 백서 나온 것을 축하한다, 이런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상상이나 가십니까? 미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그 미국의 대통령이 되겠다고 하는 대통령 후보가 비트코인 백서가 나온 날을 기념해서 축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런 그 세상의 변화를 과연 십육 년 전에 사토시 나카모토는 생각을 했을까요? 사토시 자신도 아마 <laughs> 생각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세상은 이렇게 변합니다. 자, 제이제이 크립토 라이브 출발합니다. 디지털 코리, 어, 크립토 코리아 크게 외쳐주시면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른쪽, 어, 고양이, 굿모닝 커피를 마시고 있는 고양이 오른쪽으로 방송 내용들이 쭉 올라와 있는데요. 같이 방송, 음, 매일매일 해주고 계시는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손서원님, 날마다 축복 박미경님, 어, 미스터, 미스터 주님, 김훈, 중간별님, 핵엔돌핀님, 미움님, 최우선님, 제이지김님, 민트보온병님, 텐, 텐인텐님, 김병수님, 수리님, 어, 신상훈님, 어, 박진섭님, 에이치케이비님, 에이씨피엘제이님, 도준님, 시나브로님, 에이치에스문님, 어, 임종철님 감사드립니다. 솔직히 저도, 어, 이맘때쯤이면은 비트코인 백서가 나왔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뭐 이런저런 일이 바쁘다 보니까 시월 삼십일일 날 백서가 나왔지를 까먹고 <laughs> 넘어갔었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어, 외신을 정리하다 보니까 도널드 트럼프가 자기 X에다가, 어, 축하 인사를 올렸다는 걸 보고, 어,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아, 이럴 수가 있나. <laughs> 이걸 놓치고 가다니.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자, 어쨌든 백서 얘기를 하기 전에 지난밤 월가의 움직임들 정리할 텐데요. 지금 월가의 상황은 조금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주 내내 주요 기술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하고 있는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모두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나스닥 지수 보고 계신데요. 하루 사이에 이렇게 뚝 떨어졌습니다. A, 어, 엔비디아 같은 것도 주가가 많이 내려갔고요. 애플도 뭐 사 퍼센트 정도씩 떨어지고 뭐 이랬습니다. 어, 실적을 예상했던 것 수준으로 실적을 내놓기도 하고 예상보다 좋지 않기도 하고 그런데 지금 문제는 삼 분기 실적, 그러니까 구월까지 끝나는 실적이 문제가 아니고 그 이후에 돈을 얼마나 벌 거야, 이른바 그 실적 가이던스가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실적이 앞으로 좋아질 것 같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는 반응이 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떨어지고 있는데 약간 위태위태, 지금 뭐, 아, 월가에서는 미국 대통령 선거도 있습니다만 지금 기업들의 에, 실적 가이던스가 영 안 좋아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그렇고 애플도 방금 전에 이제 실적이 나왔는데 <clears throat> 인공지능에 대해서 투자는 많이 하는데 그쪽에서 돈이 바로 벌리는 게 아니어가지고 어, 고통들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나스닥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보시는 것처럼 금 가격도 뚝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나스닥 지수 기술주 떨어지는 거, 금 가격 떨어지는 거하고 감안해 보면 비트코인의 가, 비트코인이 지금 칠만 달러를 어쨌든 뭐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선방한 거라고 보여지고요. 비트코인만 뚝 떨어졌으면은 조금 서운할 텐데 금도 보십시오. 떨어지는 거. 한 번에 오십 달러씩 막 떨어졌거든요. 그런 거 감안해보면 지금 비트코인의 조정은 나홀로 조정은 아니니까 어, 야 이거 사야겠다고 마음먹으셨던 분들은 지금 살짝 사시는 것도 어떨까 싶어요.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딥이 있을 때마다 사는 게 또 좋은 전략이니까. 그 다음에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큰 변동이, 이, 아니, 그러니까 오일치를 놓고 보면 꽤 크게 움직인 건데요. 어쨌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저께, 어, 연준이 기준으로 삼고 있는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물가가 나오는데 피씨이 물가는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고 코어 피씨이 물가는 멈춰 있어요. 더 내려가지도 않고 오르지도 않고. 그러니까 연준 입장에서 조금 애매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월이 우리나라는 지금 우리나라는 십일월 일일이고 음, 미국은 아직 시월 삼십일일이어가지고 날이 안 바뀌었지만, 어, 오늘 밤, 그러니까 미국이 십일월 일일이 되면은 시월달 고용지표가 나와요. 그래서 이 고용지표가 어떻게 가느냐, 요걸 이제 지켜봐야 되고, 고용지표하고 관계없이 기술주들은 조금 더 깊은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문제가 있고요. 아, 도주님께서 금이 최근에 일 점 칠 퍼센트 떨어졌는데 비트코인은 사 퍼센트 떨어졌다. 이렇게 숫자를 정확하게 말씀 주셨네요. 자, 사토시 나카모토의 백서 얘기하겠습니다. 이천팔 년 시월 삼십일일 어, 온라인상에 생뚱맞은 보고서가 하나 올라옵니다. 얘입니다. 요거거든요. 많지도 않아요, 양이. 뭐 스무 페이지도 안 되는. 그래서 비트코인 해가지고 이게 전자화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게 이제 이천팔 년도 어, 십이, 시월에 금융위기, 전 세계적으로 금융위기가 막 골치 아플 때 이게 나왔어요.
이 백서가 나온 거에 대해서 이제, 어, 트럼프가 축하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여러분, 비트코인 백서는 한글번, 한글로 번역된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어로도 된 것도 있고요. 근데 이 안에 어, 이른바 뭐 타임스탬프라든지 이런 개념은 조금 어려워요. 어려운데 어쨌든 그냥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내용을 모르더라도, 뭐, 내용이 뭔 얘기지? 하시더라도 한번 읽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내용이 완전히 숙지되지 않더라도 앞쪽에 있는 서론 같은 경우에는, 서문 같은 경우에는 여러 번 읽어보시면 무슨 뜻인지 알겠는데 이겁니다. 어, 마, 그러니까 영어를 한국어로 바꾸는 과정에서 이게 조금 의미가 정확하게 전달되지 않는데 그걸 제가 한마디로 말씀드려 볼게요. 요즘 유행하는 그 젊은 세대들 용어로. 솔, 솔직히 내 돈으로 내 돈을 내가 아는 사람한테 주겠다는데 은행이 왜 끼어드니? 이거예요. 쉽게 말하면. 은행 니네들이 뭔데 끼어드니? 이거예요. 이, 이게 비트코인 백서의 핵심이에요. 왜 우리가 은행을 통해서만 꼭 거래를 해야 되지? 왜 우리가 중앙은행에 의존해야 되지? 그냥 피투피, 내가 내 친구들한테 뭔가를 그 뭐 물건을 사던지 아니면 뭐 축의금을 주든지 하는데 굳이 왜 내가 은행을 통해야 돼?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카카오페이 같은 것도요, 카톡페이 같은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안에 은행 시스템이 안에 숨겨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좌를 열게 돼 있잖아요. 계좌를 연결해서 가고, 가도록 돼 있잖아요. 굳이 왜 은행을, 아니 내가 내 친구한테 내가 축의금을 준다는데 왜 굳이 카톡 혹은 뭐 카뱅, 뭐 케이뱅, 뭐 인터넷 뱅크들, 뭐 각종 뭐 은행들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은행들 많잖아요. 신한은행, 우리은행, 뭐 농협, 뭐 등등등등. 왜 은행을 꼭 통해야 되지? 이런 아주 놀라운 발상을 한 거예요. 사토시 나카모토가. 그리고 인터넷상에서 뭔가 매매를 하고 물건을 사고 뭐 거래를 할 때 굳이 왜 은행을 통해야 되지? 아주 놀라운 발상을 했고 그게 될 수 있다는 거를 증명, 어, 논문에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 가지 기술적인 테크닉을 써요. 이 뭐, 어, 기술 철학적으로는, 어, 이게 뭐 비잔티움 장군의 그 딜레마를 해결했다 뭐 이런 어려운 얘기도 나오는데 다 싹 치워버리고 무슨 얘기냐면 너하고 나하고 돈 거래했다. It's okay. 장부의 기록. 그 다음에 너하고 나하고 또, 또 거래했다. 장부의 기록. 그 장부를 계속 기록하겠다는 거예요. 거기에 뭐 이제 타임 스탬프라고 했고 시간을 정하고 그 값을, 어, 암호화시키고 뭐 이런 원리들이 들어가 있는데 여하튼 음, 겉으로 드러나는 핵심은 너하고 나하고 거래하는데 은행은 빠져 이거예요. 그거를 만들어낸 게 이제 그 이게 백서에 담겨 있는 내용이고요. 이천팔 년도 시월 삼십일일 날 백서가 나온 이후에 그로부터 조금 지나서 해를 넘겨서 이천구 년 일월에 처음으로 비트코인 제네시스 블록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이 무렵이 미국에서 발생한 금융위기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갈 때예요. 어, 미국이 사고를 쳤는데 그때 이제 리만 브라더스라고 하는 큰 은행이 하나 무너지고 뭐 이랬는데 <clears throat> 미국이 사고를 쳤는데 미국이 사고 친 게 다른 나라로 막 확산이 돼서 나갔고 심지어 우리나라도 흔들흔들했어요. 환율이 막 뛰어오르고 난리를 쳤어요. 근데 미국 은행이 망했는데 왜 우리나라가 흔들리지? 어, 이런 생각을 그때는 저도 못했는데 제가 비트코인을 알고 블록체인 기술을 알고 나서는 그때 생각해보면 정말 엉뚱한 거예요. 아니, 사고는 미국이 쳤는데 왜 우리나라 환율이 난리를 치는 거야? 이, 이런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천구 년 일월에 제네시스 블록이 나왔을 때에 여기 이제 오른쪽에 조그맣게 보시면은 무슨 글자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이제 한때 유행했던 그 inscription, 예? Ordinals의 원리인데요. 제네시스 블록 안에 아, 일종의 메모를 넣, 메모를 할 수 있고 그 안에 사토시 나카모토가 재, 재미있게도 그 당시 영국의 타임즈의 그 신문에 실린 어, 뉴스 제목을 여기다 넣어놨어요. 그 뉴스 제목이 뭐냐면 어, Chancellor가, 그러니까 총리가 구제금융을 준다예요. 은행들한테 구제금융을 주겠다고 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영국 이천구 년 당시에 일월 당시에 영국에서도 그 문제가 벌어져서 은행들이 구제금융을 받았는데 그거에 대한 헤드라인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거는 사실은 어, 오늘날 유행하고 있는 밈코인의 그런 어떤 어, 해학, 비판정신, 반문화 정신도 여기 안에 사실 들어가 있어요. 뭐냐면 비꼬는 거예요. 그래, 전 세계에서 가장 크다는 미국이 금융위기가 터졌고 그 여파가 영국으로 와서 영국도 은행들한테 구제금융을 주네. 쉽게 말하면 엿먹어라 이거예요. 니네들은 엿먹어라. 내가 만든 비트코인은 앞으로 그런 일이, 그런 일에도 작동하는 돈이 될 거야. 엿먹어라. 이렇게 기록으로 남긴 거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이 기록은요, 블록체인의 성격상 블록체인 시스템이 망하지 않는 한 위변조를 시킬 수 없습니다. 영원히 기록되는 거예요. 위변조를 시킬 수 없어요. 그래서 제네시스 블록에 있는 이 메시지를 포함한 이 모든 기록이 끝까지 가는 겁니다. 인류가 멸망하지 않는 한, 인류가 디지털이라고 하는 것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어, 블록체인 노드가 단 한 개라도 살아있는 한 없앨 수 없습니다. 놀라운 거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기술적인 아이디어가 사실은 사토시 나카모토가 갑자기 생각해낸 게 아니고요. 어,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시작된 사이퍼펑크라고 하는 그런 문화운동, 기술주의, 기술자들 일단에서 생각하는 약간 반문화적인 기질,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어, 이천 년도, 어, 금융위기 당시에 사토시 나카모토가 요거를 싹 정리를 한 거예요. 자기 생각도 있지만 그동안에 쌓아온 여러 가지 기술적인 것들, 문화적인 것들, 금융적인 것들이 들어가서, 어, 만들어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로부터 십육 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에, 그러니까 초기에 비트코인은 뭐 예를 들면 일 달러에 막 몇천 개씩 <laughs> 거래가 되고 이랬거든요. 피자 한 판 사는데 비트코인을 몇 개 썼더라? 기억도 잘 안 나네. 하여튼 몇십억짜리 피자예요. 지금 계산해 보면. 뭐 그런 아주 초창기 시대를 거쳐서 십육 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사 년 미국 시간으로 시월 삼십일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백서 출간을 기념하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clears throat> 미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마음만 먹으면 전 세계를 멸망시킬 수 있을 만큼 많은 핵폭탄을 갖고 있고요. 마음만 먹으면 어, 지금 트럼프도 그러려고 하는 건데 전 세계 경제를 쥐락펴락할 수 있습니다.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그 해외 수, 수입품의 관세를 때리겠다 뭐 이러고 있거든요. 무시무시한 나라예요. 그 나라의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이 어? 십육, 십육 주년 비트코인 백서 축하해요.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어, 저는 뭐 정치적으로는 또 트럼프 대통령의 모든 경제 공, 공약을 제가, 어, 경제 전문 기자로서 다 찬성하는 건 아닙니다만, 이러한 비트코인, 비트코인에 대한 트럼프의 이 태도는, 어, 아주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다고 봐요. 왜 비트코인에 대해, 비트코인 백서에 대해서 트럼프가 축하 메시지를 X에 올렸을까? 이게 갖고 있는 정치 사회적인 뜻은 있다는 거죠. 예? 이게 미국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만 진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로부터 십육 년 전에는 어, 뭐 일단의 사람들이 뭐 이거 재밌다, 이거 해보자라고 시작했던 게 십육 년 후에 이렇게 됐어요. 세상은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지금으로부터 십육 년 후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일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하고 있는데 십육 년 후에 이 방송을 제가 만약에 다시 열어본다면 그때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십육 년 후까지 제 방송을 들어주시면 어, 그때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어, 제가 지금 말하는 이런 코멘트들이나 이런 것들도 어, 기술적으로는 블록체인 위에다가 아, inscription 할 수 있어요. 해시 값으로 넣어가지고 어, 그 당시에 제이제이 기자가 이런 얘기를 했구나 라고 하는 거를 inscription 할 수 있습니다. 기록으로 남길 수 있어요. 자, 지금 보고 계신 거는 미국 대통령 선거에 대한 얘기인데요. 지금 놀랍게도 블룸버그의 웹사이트에 들어가면 어, 미국 대통령 선거에 대한 각 예측 사이트들의 승률을 보여줍니다. 이거 놀랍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뭐랑 똑같은 거냐면 여러분 블룸버그가 어떤 매체입니까? 월가의 모든 그 트레이더들이 자기 책상 앞에 하나씩 올려놓는 단말기예요. 정보 단말기예요. 그 정보 단말기에 어, 폴리마켓, 그 다음에 뭐 다른 여러 몇, 몇 종류가 있건, 있거든요. 프리딕티트 뭐 이런 거. 어, 그 다음에 뭐, 어, 칼시 이런 데가 이제 예측 시장으로 서비스를 했어요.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뭐 로빈후드도 비슷한 걸 뭘 하나 올렸다고 하는데 어쨌든 정치 예측 시장의 승률을 이렇게 보여줘요. 보시면 공통적으로 트럼프가 앞섭니다. 뭐 정도의 차이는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폴리마켓에서는 트럼프가 육십삼이에요. 승률이. 그러니까 여기서 육십삼은 지지율이 육십삼 퍼센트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 일 달러를 걸면, 그러니까 육십삼 센트를 놓고 얘를 투자를 하면은 나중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일 달러를 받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승률적으로는 육십삼 퍼센트라는 거고, 지금 여론조사를 해보면 여전히 몰라요. 트럼프가 앞서는 것 같기도 하고 해미, 어, 해리스가 앞서는 것 같기도 하고 막 계속 계속 엎치락뒤치락합니다. 진짜 뚜껑을 까봐야 되는 상황인데 어쨌든 예측 시장에서는 이런 상태고요. 그리고 이 트럼프 <laughs> 이게 참 희한한 일인데요. 트럼프의 승률이 올라가면 비트도 올라가고요. 트럼프의 승률이 내려가면 비트도 떨어지고 약간 이런 것도 있어 보여요. 물론 어, 어저께 비트코인이 떨어진 게 이것만 가지고 오르고 내렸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트럼프의 승률에 따라서 비트코인도 약간 약간 움직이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완전히 이런 이유 때문에 비트코인이 오르고 내리는 건 아닙니다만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어, 임종철님께서 그 아마 그 제가 피자데이 얘기한 거에 대해 답을 주셨나봐요. 피자 한 판을 이만 개에 산 것처럼. 어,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워낙 비트코인 가격이 저, 낮았기 때문에 피자 한 판 사면서 비트코인을 줬는데 그때 그게 이만 개였다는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 제가 숫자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십육 년 후엔 비트코인 하나가 강남 아파트 한 채 값이 되어 있겠죠. 라고 어, 베리타스 앳 사이언티아. 아, 이거 제가, 제가 뭐 과문해가지고 이건 무슨 희랍어 같은데요. 어쨌든 그런 아이디를 쓰시는 분께서 얘기를 하셨어요. 비트코인 하나가 지금의 강남 아파트 한 채 값이다. 뭐 하십니까? 빨리 사세요. <laughs> 예? 빨리 비트코인 사세요. <laughs> 십육 년 후에 비트코인 하나가 강남 아파트 한 채 값이라면 뭘 망설이겠습니까? 바로 사야죠. 어, 비트를 안 한 사람은 있어도 한 번 한 사람은 없다. 핑큐 음규증님, 야, 멋있다. 이런 그 멋진 말들을 해주고 계시네요. 어, 비트코인 백서 나온 거를 함께 축하한다는 그런 의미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몇 가지 단신 좀 얘기를 할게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주식 시총이 어, 코인베이스 시총을 앞질렀습니다. 이게 이제 이틀 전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이제 분기 실적 내놓으면서 자기네가 이제 채권으로 이백십억 달러, 주식으로 이백십억 달러, 총 사백이십억 달러를 조달을 해가지고 앞으로 삼 년 동안 이 돈을 비트코인에 투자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 근처로 가고 하고 막 이랬어요. 그러면서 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시총이 코인베이스 시총을 앞질렀고, 그 다음에 뭐 주가가 좀 떨어지고 조정을 받았습니다만 여전히 현 시점에서도 시총을 앞서고 있네요. 자, 이 기사의 안에 보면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에, 무지막지한 비트코인 매입 전략과 코인베이스처럼 암호화폐를 거래해서 수수료를 받는 이 수수료 수입 전략의 차이가 있다. 이런 이제 분석 기사도 있고, 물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주식 상승률이 비트코인 상승률을 앞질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버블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마이클 세일러의 이런 정말 앞뒤 안 가리는, 오르면 오르는 대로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는 이 전략 진짜 무식하죠. 무슨 옛날에 무슨 영화에 한번 나왔었잖아요. 한 놈만 팬다. 자기는 비트코인만 산다. 이런 전략이 먹히고 있다는 것도 참 놀랐습니다. 똑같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십육 년 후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가는 얼마나 될까? 과연 마이클 세일러는 십육 년 후에 뭐라고 할까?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재밌는 뉴스인데요. 미국의 프랭클린 템플턴이 에, 코인베이스가 만든 레이어 투 블록체인 베이스 위에다가 자기네들의 money market fund를 올렸습니다. onboarding 했습니다. 그러니까 토큰화를 했고, 제가 이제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에스이씨가, 아니죠, 저 미국 재무부가 아, 보고서를 냈잖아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과 이 토큰화, 이른바 토큰 증권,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토큰 증권, tokenization 이런 거에 대한 분석 보고서를 냈다고 했는데, 뭐, 어, 이미 블랙록도 그렇고 템플턴도 그렇고 다른 몇몇 미국의 자산운용사들은 블록체인 위에다가 자기네들 금융상품을 이렇게 onboarding 시켜요. 토큰화를 해요. 이제 이런 상황인데 아직 우리나라는 꿈도 못 꾸고 있죠. 심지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거래를 못합니다.
자, 테더가 또 실적을 내놨습니다. 테더가 삼 분기에 자기네 돈 얼마 벌었고 뭐 이랬는데, 테더가 돈 얼마 벌었고도 관심이지만 테더는 도대체 미국 국채를 얼마나 들고 있느냐가 관심이었는데요. 무려 천이십, 천이십억 달러어치 미국 국채를 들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 테더, 이거 약간 비판받아야 되는데, 테더가 뭐 때문에 먹고 삽니까? 암호화폐 때문에 먹고 사는 거잖아요. 비트코인 때문에 먹고 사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시, 테더, <laughs> 테더 재무 관리자는 미국 국채가, 미국 국채 천이십억 달러를 투자를 했는데, 들고 있는데, 비트코인은 고작 사십팔억 달러밖에 안 들고 있어요. 말이 됩니까, 여러분? <laughs> 근데 이건 좀 다르죠. 왜냐하면 테더는 이 코인의 성격상 일 테더가 일 달러에 pegging이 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테더는 그냥 어, 달러를 디지털화한 거예요. 토큰화한 거예요. 그래서 달러 가치를 보존하는 걸 따라가도록 돼, 구조화가 돼 있기 때문에 달러 표시 미국 국채를 들고 있는 게 그나마 가장 좋은 전략인 거죠. 비트코인을 만약에 들고, 많이 들고 있으면 비트코인 가격에 따라서 테더 가치가 흔들릴 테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 국채를 이만큼 많이 들고 있다. 그러니까 테더는 그냥 달러 덩어리예요. 달러 덩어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 전체 테더 그룹이 갖고 테더 그룹의 총자산이 천이백삼십오억 달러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암호화폐 시장의 시총이 이조 달러가 뭐 대략 뭐, 어, 큰 숫자로만 따지면 이조 달러인데, 어, 테더가 그 이조 달러의 어떤 마중물 역할을 하면서 매년 벌어들이는 게 한 칠십억 달러 정도 벌고요. 칠백, 지금 연간으로 하면 뭐 칠백억 달러가 넘는다, 어, 넘던데. 그리고 자산 규모가 천이백삼십오억 달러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어디에다 쓸까 사람들이 다 그랬는데 이만큼 컸고, 그래서 음, 어저께 재무부, 미국의 재무부도 스테이블 코인을 견제했잖아요. 이거 빨리 씨비디씨 만들어야 된다. 이거 민간에다가 줘서는 안 된다. 그리고 테더는 지금 미국 법률 어, 저 사법당국에서 조사도 받고 있습니다. 오, 테더는 그 오리진이 뭐 미국 애들이 이걸 만드는 걸로 했지만 테더가 작동하고 이런 건 미국 안에서 하는 건 아니에요. 미국 바깥에서 뭔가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미국 어, 사법당국이 이걸 그냥 눈 뜨고 볼 수가 없죠. 반면 서클이 만들고 코인베이스가 투자하고 뭐 이런 유에스디씨는 백 퍼센트 미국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에스디씨를 살짝 띄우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보이는 거죠. 아니 뭐 대놓고 하잖아요. 자, 어, 작년에 바이낸스 창펑자오 감옥에 가뒀잖아요. 바이낸스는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가 아니지 않습니까? 바이낸스가 그래서 완전히 개박살났죠. 그 사이에 코인베이스가 미국 내에서의 시장 점유율이 확 올라갔고. 그러니까 미국이 이런 나라예요. 미국이 뭐 국제 그, 어, 어, 전체 그 시장의 이익을 위해서 글로벌 시장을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고 미국 내에 미국 기업들을 위해서 어, 행정력을 동원하죠.
그러니까 이 트럼프가 그 이거죠. 트럼프가 비트코인 백서에 대해서 축하 메시지를 보내면서 이 뒤에다 뭐라고 썼습니까? Made in Made in the 유에스에이 이렇게 돼 있다고요. 비트코인 will be made in the 유에스에이. Vote Trump 이렇게 돼 있어요. 앞으로 비트코인은 다 Made in 유에스에이를 할 겁니다. 저한테 투표하세요. 이거 미국 중심주의거든요. 뭐 해야 됩니까 그러면? 빨리 비트코인 사야 돼요. 이거 나중에 비트코인 쟁탈전이 벌어질 거예요. 미국 애들이 지금 이미 걔네들이 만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그다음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이런 데서 지금 축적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양이 장난이 아닌데 얘네들이 이거 안 내놓으면 어떡할 겁니까? 비트코인은 전 세계적으로 어쨌든 누가 뭐라고 해도 이천백만 개밖에 없는데 이거를 다 Made in 유에스에이 한다 하면 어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여러분 비트코인을 미국에서 수입해 와야 돼요, 우리가. 그러니까 지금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앞으로 십육 년 후에는 미국이 떵떵거리면서 비트코인을 이렇게 전 세계에다가 뭐 필요해? 그럼 조금 내가 줄게 이럴 수 있어요. 예? 전략 비축 자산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트럼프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테더도 이렇게 공격받고 있다는 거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 같은 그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미국은 저렇게 어, 민관이 합동으로 나서서 어쨌든 비트코인을 저렇게 쌓으려고 하고 대통령 후보 중에 한 명은 전략적 비축자산으로 한다고 하고 그 중에 또 뭐, 어, 채굴 업체들도 여-, 적극적으로 끌어들이고 이러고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냥 눈만 멀뚱멀뚱 뜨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도 제대로 된 디지털 자산 시장, 제대로 된 디지털 자산 진흥법을 만들자고 하는 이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 계속하고 있고요. 시즌 투 준비하고 있습니다. 블록미디어는 미래를 위한 혁신을 지지하고요. 우리의 내일은 어제보다 아름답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알림. 자, 지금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십육 년 후에 이 영상이 어떤 식으로, 어, 읽혀지게 될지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칠만 달러인데요. 십육 년 후에 얼마가 돼 있을까? 과연 정말 강남의 아파트 한 채 값이 돼 있을까? 궁금하시죠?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 주십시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임스 정 기자였고요. 오늘 금요일, 어, 화이팅 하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오전 여덟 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